어, 이십일 번에 한번 풀이를 해보시면 지금 좌표 평면 위에 원점이랑 A가 있고 N이 이, 영이고요. 다음 Y좌표가 양수인 서로 다른 두 점 피큐가 존재한대. 가에서 에이피랑 요 길이가 이 루트 십오고요. 에이큐도 이 루트 십오래. 같은 거 빨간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에이피 길이랑 에이큐 길이가 같대요. 그리고 오피보다는 오피가 오큐 길이보다는 더 길대. 그리고 코사인 오피에이랑 코사인 오큐에이가 사분의 루트 십오로 같대. 그러면 내가 이 각을 세타라고 하면은 요 각도 세타가 되고, 그러면 나의 힌트를 다시 써보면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루트 십오다. 그때 사각형 오에이피큐의 넓이를 구하라. 이게 문제가 되겠네요. 그럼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자. 어? 오에이에 대해서 요 오피에이라는 각과 오에이에 대해서 오큐에이라는 각이 같네? 그러면 오에이피큐는 한 원위에 있는 사각형이다. 즉, 저 네 꼭지점이 한 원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려보시면 음, 얘네는 이렇게, 아이고, 파란색으로 그려볼게. 이렇게 한 원위에 있는 사각형이다. 즉 내접 사각형이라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죠. 왜? 이 오에이에 대한 원주각, 원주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. 근데 우리가 이 코사인 값이 얼마냐면 사분의 루트 십오래요. 그러면 코사인 값이 사분의 루트 십오라는 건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보자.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이 사분의 루트 십오다. 그러면 여기는 일이죠. 그러면 탄젠트 값이 얼마냐? 루트 십오분의 일이 될 거고, 뭐 사인 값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내가 이 삼각형을 가만히 보는 거야. 지금 길이가 있는 게 얘가 이고 얘가 이 루트 십오라는 거거든. 근데 가만히 봤더니 우리가 이 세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 얼마였어? 루트 십오분의 일이었거든요. 근데 마침 이 세타에 대해서 얘가 루트 십오분의 일이죠. 왜? 이 루트 십오분의 이니까. 얘가 루트 십오분의 일이라는 건 어? 탄젠트 이 삼각비를 만족한다는 거 자체가 여기가 뭐다? 직각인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죠. 그래서 세타에 대한 탄젠트 값이 루트 십오분의 일이 된 거기 때문에. 그러면은 피타를 이용해주면 오피 길이를 구하실 수 있겠죠. 어, 이 길이를 구하시면 될 거고, 얘는 육십이고 제곱하면 얘는 사니까 얘는 팔이 되겠죠. 그래서 오피 길이는 팔이라는 사실을 일단 알았네. 오피는 팔이야. 그리고 하나 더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다? 이 오피가 뭐다? 원의 지름이다. 왜? 원위의 한 점이랑 연결을 했을 때 수직이기 때문에 이 오피가 뭐다? 원의 지름이라는 사실을 아실 수 있겠죠. 아, 얘가 원의 지름이니까, 그림이 조금 그렇긴 한데 얘가 원의 지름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이 이 위에 존재를 할 거고, 또 이 지름과 원의 한 점을 연결하게 되면 여기 또한 수직이 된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죠. 요렇게.
근데 나는 지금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야. 사각형 오에이피큐. 오에이피큐를 구하려고 하는데 딱 봤더니 직각삼각형 두 개로 쪼개졌네. 이 삼각형 오에이피 요 넓이 구할 수 있죠. 왜냐면 직각이고 밑변이 이고 높이가 이 루트 십오니까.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해결을 해줄 거냐? 삼각형 오피의 넓이랑 그다음 이쪽 직각삼각형, 여기가 직각이니까 삼각형 오큐피 얘네 둘의 넓이로 해결을 해줄 거다. 됐죠? 그러면 삼각형 오피에이는 벌써 끝났네요. 밑변이 높이 이 루트 십오기 때문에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십오가 되실 거고 이쪽 넓이는 이제 구하러 가야지. 아직 아는 게 없으니까. 근데 여기가 직각이야. 내가 알고 있는 건 뭐다? 빗변인 팔만 알고 있겠죠. 그래서 뭐 오피, 아니 큐피나 오큐 중에 하나만 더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 근데 아직 안 쓴 게 있잖아. 뭐를 안 썼냐면 이등변이라는 사실 아직 안 썼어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요 변, 아니, 그러니까 요 변과 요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죠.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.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서 수선을 내리게 되면 수직 이등분 하겠죠. 좀, 좀 지울게요. 여기다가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수직 이등분 한다는 사실을 난 아실 수가 있고요. 이등변이니까. 근데 잘 봐봐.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면 이 둘이가 뭐한다? 평행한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죠. 평행하겠네, 평행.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니까 둘이 평행해. 됐죠? 평행하게 된다면 여기 각의 크기를 알 수 있어요. 세타라는 거. 왜? 평행하기 때문에 얘랑 얘는 억각관계죠. 억각관계. 그래서 얘가 세타가 될 거고 얘가 세타라면 얘가 세타라면 지금 여기도 뭐가 된다 얘들아? 세타가 되겠죠. 왜? 이등변 삼각형 얘랑 얘랑 합동이기 때문에. 응. 수선 내린 거니까. 얘가 세타면 얘도 세타다. 끝났네. 요 길이 구할 수 있겠네요. 왜? 요 직각삼각형 보이죠? 여기가 이 루트 십오고 얘가 세타거든. 나 세타에 대한 모든 값 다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? 세타에 대한 사인 값. 왜 사인 세타가 이 루트 십오분의 요거. 얘를 뭐라 하지? 별이라고 해볼까? 이분의 루트 십오분의 별이기 때문에. 아, 그래서 나는 저기 사인 세타가 삼각형 여기에서 사인 세타가 이 루트 십오분의 별이죠. 근데 사인 세타가 얼마였지? 사분의 일이었네. 음, 요렇게. 그러면 따라서 별은 얼마다? 사분의 이 루트 십오다. 그래서 이분의 루트 십오다. 요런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네요. 음, 요렇게. 그럼 얘가 이분의 루트 십오라면 이거의 두 배이기 때문에 피큐 길이는 루트 십오가 되겠네. 루트 십오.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 보이나? 여기 한번 다시 그려보시면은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될 거고 여기가 Q고요, 여기가 P고, 여기가 O죠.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? 루트 십오다.
오피의 길이 아까 구해놨는데 어디 갔지? 어, 아, 여기 있죠. 오피의 길이는 팔이다. 이거 그리 왜 이래. 그럼 피타 이용하면 얘가 나오겠죠. 이거 제곱은 육십사, 이거 제곱은 십오, 빼면은 사십구라서 요 길이는 칠이 되겠네. 그럼 요 삼각형 오큐피 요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된다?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다. 칠 곱하기 루트 십오다. 끝. 그래 주시면 이분의 사 루트 십오 더하기 칠 루트 십오라서 답은 이분의 십일 루트 십오가 답이 되시겠죠. 이게 이십일 번입니다. 이십일 번.